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저의 첫 리뷰 영상이 아수스 AC68P 공유기 언박싱 영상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싸게 사서 2년 동안 정말 잘 쓰다가 얼마 전에 시놀로지 RT2600ac 공유기로 바꾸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시놀로지 NAS를 쓰면서 홈 네트워킹 구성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port forwarding부터 시작해서 이래저래 라우터 만질 일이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밖이든 아니든 쉽게 라우터에 접속하고 연결을 확인할 수도 있으면서 동시에 힘들게 만들어 놓은 집의 홈 네트워킹 전체 관리도 해줄 수 있는 똑똑한 시놀로지 라우터로 교체하게 됐습니다. 시놀로지 NAS도 그렇고 요 똑같은 갈색 종이 박스 느낌이 정말 좋아요. 아수스가 스탠드 타입이라면 시놀로지는 반대로 누워있는 타입이에요. 꽤 덩치가 있는 편인데 자리는 많이 차지해도 안정감이 있어서 좋습니다. 뒤를 보면 파워 버튼, 전원선, 옆으로 작은 리셋 버튼이 있고요. 가운데 저장 매체를 연결할 수 있는 USB 포트, 그리고 WAN 포트 하나와 4개의 랜 포트가 있습니다. DS918 플러스도 안정적인 연결을 위해서 dual WAN 지원을 하는데요. RT2600ac도 첫 번째 랜 포트를 WAN 포트로 사용해서 dual WAN 구성이 가능합니다. 왼쪽을 보면 USB 3.0 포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정면에 SD카드 슬롯까지 있는데요. 있어서 좋기는 할 텐데 저는 아직 써본 적은 없어요. 안테나는 측면에 하나씩 2개, 그리고 후면에 2개로 총 4개의 안테나를 사용합니다. 시놀로지 NAS라는 엄청난 플랫폼을 내세우지 않더라도 사실 무선 라우터로만 봐도 하이엔드급 성능으로 인정받은 이미 검증된 제품입니다. 보기만 해도 강력해 보이는 4개의 안테나가 과한 게 아닌 게 RT2600ac는 802.11ac Wave 2를 지원을 해서 multi-user MIMO를 활용한 무선 연결 환경을 지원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기존에는 각 기기들이 빠르게 순서를 돌아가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했다면 RT2600ac는 multi-user MIMO 지원으로 동시에 여러 개의 device와 한 번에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클라이언트 기기도 동시에 지원을 해야 돼서 모든 무선 기기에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점점 더 지원되는 기기는 늘어나고 있는데 공유기를 자주 바꾸진 않잖아요. 그걸 고려하면 이렇게 일찌감치 신기술을 지원해주는 건 아주 좋습니다. 연결 속도는 이론적으로 2.4GHz로 연결을 했을 때 최대 800Mbps, 그리고 5GHz로 연결을 했을 때는 최대 1.7GBps로 작동합니다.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대역폭이 2.5GBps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맥북의 높은 대역폭을 우선적으로 할당해주도록 설정을 해뒀어요. 성능이야 뭐 지금도 최고 수준이지만 향후 multi-user MIMO 지원 클라이언트 기기가 늘어나면 더 향상될 수도 있으니까 오래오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시놀로지 라우터를 쓰는 게 성능 때문만은 절대 아니죠. DS918 플러스를 쓰면 쓸수록 참 인터페이스를 되게 잘 해놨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드는데요. 시놀로지 라우터 매니저도 정말 사용하기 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웹 기반이기 때문에 PC, 맥, 폰, 태블릿 어디든 상관하지 않고 접속할 수 있고요. 들어가면 이거 NAS에 접속한 건가 싶을 정도로 비슷한 UI를 제공합니다. 저는 NAS를 이미 쓰고 있어서 추가적인 패키지를 구성할 건 별로 없었는데요. 원한다면 NAS처럼 다양한 앱들을 추가로 설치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주 들어가는 곳은 네트워크 센터와 Safe Access 메뉴인데요. 거의 윈도우 제어판을 보는 것처럼 쉽게 되어 있어서 네트워크 지식이 많이 없는 분들도 하나씩 보면서 잘 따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써보면서 진짜 유용하고 편하다고 생각했던 기능들 위주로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마트 커넥트입니다. 집에 무선 공유기에 조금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무선 채널을 2.4기가와 5기가 둘 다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요. 2.4기가는 접속 가능한 거리가 늘어나는 반면 속도는 조금 떨어지고 5기가는 거리는 줄어드는 반면에 속도는 더 빠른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저도 집에 있는 위치마다 5기가 채널 연결했다가 또 2.4기가 채널 연결하고 이렇게 직접 설정을 바꿔가면서 사용을 해서 이게 좀 불편했었거든요. 그런데 스마트 커넥트라고 클라이언트 기기의 위치와 연결 정도를 알아서 확인하고 사용자가 미처 눈치도 채지 못하게 2.4기가에서 5기가로 바꿔주거나 또 필요에 따라서는 5기가에서 2.4기가 채널로 자연스럽게 바꿔줍니다. 집에 와이파이 이름도 꼭 2.4기가 하나, 5기가 하나 이렇게 두 개씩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하나의 이름으로 사용을 하니까 그것도 엄청 좋습니다. 두 번째로 외부 접속 편의성입니다. 집에 NAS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게 연결이 안 되거나 속도가 느리고 그러면 밖에서 정말 답답한 경우가 많아요. 그때 DDNS나 Quick Connect 설정으로 외부에서도 쉽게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시놀로지에서 제공하는 무료 DDNS 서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원하는 아이디를 입력하고 설정을 하면 외부에서 사이트에 접속하듯이 주소만 입력하면 바로 라우터 설정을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유용합니다. 그리고 Safe Access에 있는 프로파일도 자주 관리하면서 쓰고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사용하는 사람들을 등록을 해두고 디바이스별로 누구한테 속하는지 설정을 해서 그 프로파일에 맞는 인터넷 사용 규칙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저는 해당 사항은 없지만 아이가 있을 경우에 게임기나 컴퓨터를 특정 시간을 정해서 인터넷 접속을 허용을 해서 규칙적인 습관을 들이도록 할 수도 있고, 안전 검색 설정으로 구글에서 유해 단어로 필터링되는 단어는 검색 결과를 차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프로파일별로 온라인 접속 시간도 확인할 수 있어서 마치 애플의 Screen Time Report처럼 재밌는 통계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놀로지 NAS를 쓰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기능입니다.
제가 곧 다음 NAS 컨텐츠로 port forwarding 설정에 대해서 준비 중이거든요. 근데 이게 NAS에 접속했다, 라우터 들어갔다 정말 귀찮고 피곤한 작업이에요. 그런데 NAS의 라우터 규칙 설정을 통해서 NAS에서 사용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의 port forwarding 설정을 한 번에 전송해줍니다. 이거 하나씩 입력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진짜 엄청 편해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아주 쉽게 모니터링하고 설정할 수 있는 앱입니다. 웹 버전만큼 디테일하게 되어 있진 않은데요. 당장 빠르게 확인하고 설정하고 싶은 것들은 아주 잘 모아놨어요. 전체 개요 페이지에서 현재 접속 정보들을 볼 수 있고, 웃긴 게 여기 라우터를 눌러보면 전면에 요란한 LED도 끌 수 있습니다. 무선과 유선으로 어떤 기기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또 연결되어 있는 기기들의 링크 속도와 신호 강도들을 바로 조회할 수 있고요. 게스트 와이파이 같이 바로 사용해야 하는 기능들과 앞서 언급한 프로파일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OS 자체를 잘 만들어둬서 그런지 앱도 깔끔하면서도 필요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게 잘 구성해둔 것 같아요. 앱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 성능을 최고 수준으로 제공을 하면서 향후에 적용될 네트워크 기술까지도 발빠르게 지원을 해줘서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기본에 충실하게 만들어졌다는 점을 우선 칭찬하고 싶어요. 그리고 친숙한 유저 인터페이스 형태로 라우터 설정을 할 수 있게 해서 초보자들까지도 접근성을 높인 점이 다른 하이엔드 라우터들과의 차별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지금 불편하지 않다면 굳이 바꿀 필요는 없고, 집에 기기들이 늘어나고 지난번에 제 영상을 보시고 홈 네트워킹을 한번 구성을 해봐야지 혹은 NAS 한번 써볼까 고민하시는 중이라면 한번 바꿔서 오래 쓸 생각으로 투자해볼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궁금한 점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